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합니까? 어디를 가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에 예수 싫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부처를 싫어합니다. 그 귀한 분들도 다 좋아하는 사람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싫어한다고 크게 실망할 일도 아니고 원망할 일도 아니에요. 부부가 살아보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고 부자지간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많고 그냥 받을 만큼만 받으면 돼요. 내 허물이 10만큼 있는데 저 사람이 100만큼 나를 비난한다. 그래서 그걸 분해한다. 기분 나빠한다. 그거 아직 수양이 덜 된 사람이에요. 내가 10만큼 비난받을 사람인데 100만큼 하면 그냥 10만큼만 내가 받으면 돼요. 10만큼만 받고 그만큼 내가 반성하면 돼요. 나머지 90만큼은 지한테 돌아가요. 내가 10만큼 칭찬받을 그릇밖에 안 되는데 100만큼 칭찬한다. 그게 그렇게 고무할 것도 없어요. 10만큼 칭찬 내가 받고 받을 만큼 받고 고마워하면 돼요. 근데 마음이 성숙하지 못하면 비난하는 대로 기분 나빠하죠. 칭찬하는 대로 고무돼요, 사람이. 내가 나를 잘 아는데 뭐. 그러니까 칭찬도 비난도 받을 만큼 받으면 그냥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제 몫이야. 과하게 칭찬해도 그건 제 몫이고, 과하게 비난해도 그것도 제 몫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받을 만큼만 받은 거예요. 예수님을 막 비난했죠, 사람들이. 그죠? 가는 데마다 욕을 해. <laughs> 나 욕도 물지도 않았는데 욕을 해. 그럼 욕하는 사람은 같이 예수님도 같이 싸우고 그래 해요. 못 들은 척 해요. 왜? 딱 한마디가 뭐예요? 저들이 몰라서 저렇지 뭐.
딱 그 한마디예요. 몰라서 그러는데 뭘 저를 갈바. 아버지, 저들이 몰라서 저렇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알면 저리 안 합니다. 알면 저 비난의 열정만큼 나를 환영할 겁니다. 이 말이에요. 그 비난하는 사람은 지 딴에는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지 딴에는 열심히 믿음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방향만 바꾸면 어떻게 돼요? 얼마나 예수님을 열심히 믿겠어. 바울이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을 잡아 죽이러 가다가 돌아서니까 어떻게 돼요? 목숨 걸고 예수님 섬기잖아. 방향을 딱 바꾸면 그 마음이 그렇게 바뀐단 말이야. 그러니까 칭찬에 민감할 필요가 없어. 비난에 민감할 필요도 없고. 다 내가 아는데 뭐. 아빠가 애기한테 우리 아들 최고 그러죠. 우리 딸 최고, 우리 아들 최고. 그러면 아빠 마음속에 저게 최고가 아니라는 걸 아빠는 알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이는 제가 최고라고 알아요. 모르는 거는 지 혼자 모르는 거야. 애가. 지가 최고인 줄 알아. 아빠가 최고라 하니까. 근데 아빠는 우리 애가 최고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둘 다 좋잖아요. <laughs> 아빠도 모르고 그러면 바보지. 딸 쟤도 모르고 좋으니까 좋은 거야. 산타 할아버지 속여놓고 둘 다 좋잖아. 아빠가 선물 사다 놓고 산타가 왔다 그러니까 애가 막 좋아해. 그 분위기를 깰 필요가 뭐 있어요. 아빠가 그렇게 사다 놓으니까 엄마가 분위기를 탁 깨가지고 아니다가 아빠가 했다. 그럴 필요 뭐 있어. 애가 좋아하는데. 속이고 좋아하고 쏟고 좋아하고. 둘 다 좋아하니까 좋은 거야. 애가 또 우리 아빠 최고 그러죠. 또 뭘 하나 사주면. 그러면 아빠는 제가 최고 아닌 거 알아. 그렇죠? 근데 애는 최고인 줄 알아. 우리 아빠가. <laughs> 모르는 게 애 지 혼자 몰라. 아빠는 둘 다 안다는 거야. 우리 아들 최고 해도 우리 아들 최고 아닌 거 알고, 애가 우리 아빠 최고 해도 내가 최고 아닌 거 알아. 근데 모르는 걸 애 지 혼자 몰라. 그렇죠? 그 최고 해놓고 지가 좋아해. 나도 아닌 걸 알면서도 좋아.
그 칭찬을 기대하는 건 딱 그런 사람이에요. 칭찬하면 잘할 것 같은 사람. 교인들도 칭찬해야 잘하는 사람은 그냥 칭찬하는 거야. 그 지가 이용당하는 줄 몰라. <laughs> 잘해서 칭찬받아야 돼요. 칭찬해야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건 애들이고, 교인들도 애들 같은 교인이 많아. 칭찬해야 잘하는 사람, 칭찬 안 하면 삐지는 사람, 한참 수준이 낮은 사람이죠. 장로도 그런 사람 많고 권사도 그런 권사가 많아. 잘해서 칭찬받는 사람은 칭찬하면 민망해요. 칭찬할 일을 당연히 하는 사람에게 칭찬하는 게 민망해. 다 큰 아들이 밥 잘 먹는데 뭐 우리 아들 최고 그래 보세요. <laughs> 날 웃기나 그러지. 놀리는 거지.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는 말을 하죠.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만 아는 선행을 해야 되는 거야. 선행은 선전하는 것도 아니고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당연한 내 마음의 생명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선하다는 말은 없는 거예요. 왜? 그 생명운동이니까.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 밥 잘 먹는 걸 뭐 칭찬받을 거 있어요? 숨 잘 쉬는 게 칭찬할 일입니까? 아, 참 숨 잘 쉬시네요. <laughs> 밥 잘 잡숫네요. 똥 잘 싸네요. 잠 잘 주무시네요. <laughs> 그거 칭찬할 일입니까? 상 줄 일이요, 그거? 당연한 거야. 생명운동이니까. 그럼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 산다. 그거 당연한 거예요, 그게. 마음의 생명운동이야, 그거. 상 줄 일도 아니고, 칭찬할 일도 아니고, 잘했다고 말할 일도 아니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 숨 쉬는 걸 하늘이나 알고 땅이나 알지 아무도 모르지. 나도 몰라. 나도 모르게 해. 숨 쉬는 걸.
선이라고 하는 것은 나만 아는 비밀이에요. 그래야 그게 선이야. 그래서 칭찬이나 비난이나 그런데 일희일비하지 마라. 그가 나를 비난하는 만큼 그렇게 못쓸 놈이 아니다. 네가 나를 그렇게 비난하지만 그렇게 네가 비난한 만큼 내가 못쓸 놈이 아니라는 건 내가 알아. 그러니까 비난받을 만큼만 받고 반성해요. 네가 나를 대단하게 여길 만큼 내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는 건 내가 알아. 그러니까 나를 그렇게 칭찬하는 데 대해서 그렇게 흥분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칭찬받을 만큼, 내가 10만큼 받을 만하면 10만큼만 받고 고맙게 생각하고 겸손한 거죠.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내가 사랑할 만큼 사랑하고 욕심을 내려놓는 삶이면 그거면 족한 거야. 사랑을 하면, 사랑으로 살면 비우면 비울수록 더 많이 채워집니다. 비우면 비울수록 더 채워진다니까. 컵에 물을 비우면 물이 비는데 물이 비는 순간 공기는 거기에 딱 채워지죠. 그렇죠. 물이 한 병이 있는데 반병을 따라 버리면 반병만 있고 반병은 비었잖아. 그 비어 있습니까? 공기가 그 순간에 딱 채워버려요. 그렇죠. 사랑이 채워지는 거예요. 사랑은 비우면 비운 이상으로 채워지는 게 사랑이야. 비는 법이 없어. 욕심은 채우면 채우면 채울수록 비어, 자꾸 비어. 허전해. 아무리 채워도 허전해. 욕심은. 그러니까 욕심을 채워서 만족할 사람이 어디 있나 세상에. 딱 찰 만큼 차면 다 넘치게 돼 있는데 물컵에 물을 계속 부으면 물이 고봉으로 담깁니까? 물이 눌려서 담깁니까? 딱 담길 만큼 담기고 한 방울도 고봉으로 담기지 않고 다 흘러가 버려. 흘러가는 거야. 사랑하려고 세우는 것은 사는 거지 욕심을 채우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섭섭하다, 기분 나쁘다, 왜 그런 마음이 드나, 나답게 대접 못 받는다, 저 사람이 나를 비난한다, 저 사람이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 거기에 섭섭하거든요. 거기에 기분 나빠하고 섭섭해하거든요. 왜 그 사람한테 내가 인정받아야 됩니까? 왜 내가 네게 인정받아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에게 인정받아야지. 난 내 위에 인정받아야 돼, 하나님에게. 내가 네게 인정받는 게 아니야. 예수님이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기분 나쁘다, 이 새끼 저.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럴 수 있어? 저럴 수 있어? 갈봐요? 그 속상해해요? 내가 왜 네한테 인정받아야 돼? 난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거야. 그게 예수님 마음이에요. 난 하나님에게 심각해. 내가 너를 인정할지언정 네가 나를 인정할 자격이 있는 게 아니다. 사람에게 섭섭할 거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비난하면 아, 그 사람 생각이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게 내 생각이 그렇구나. 애들이 투정을 부리면 제 딴에는 투정 부릴만 해서 투정 부리는 거니까. 바람이 나무를 흔드는 게 아니야. 나무와 제가 흔들리는 거지. <laughs> 참. 아람들이 나무가 태풍이 분다고 밑에 둥치가 흔들리는 거 봤어요? 태풍이 불어도 밑에 둥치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다 가만히 있습니다. 태풍을 비웃습니다. 지가 시원찮으니까 뿌리가 뽑히는 거지. 아, 태풍이 저 필리핀에서 오면서 내가 저 뿌리 뽑으러 가야지. 그 목적 가지고 오는 태풍이 어딨나? 저걸 꺾어야지. 그 목적 가지고 오는 태풍이 어디 있어요? 태풍이 나무를 꺾은 게 아니야. 제가 꺾인 거예요. 바람이 불을 끈 게 아니에요. 제가 꺼진 거지.
큰 불이 바람에 꺼져요? 바람을 타고 춤을 추지. 촛불이 꺼지지. 섭섭해하는 게 전부 다 대상 때문에, 대상에 타격받아서 내가 섭섭한 거예요. 네가 하는 말, 네가 하는 행동, 네가 내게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섭섭한 거야. 그럴 거 없어요. 하나님이 나보고 섭섭해하지 않나. 내가 인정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다. 항상 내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내 마음의 중심을 딱 잡고 가면 주변에 영향받지 않는다. 내 갈 길을 간다. 그러한 자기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